안녕하세요, 개렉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플랑 리뷰. 자, 속도가 백십오면 보라츠보다 일 정도 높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보라츠 속도를 생각하시고 아마 추정해보시면 대충 이백이십에서 이백삼십 속도 정도만 맞추면은 쓸만할 것 같아서, 적중은 어, 삼십으로서 기본 적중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채팅값이 이백은 훌쩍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막 신경을 어마어마하게 쓰지 않더라도 속도 이백삼십쯤에 적중 이백은 거뜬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캐릭이네요. 자, 이제 스킬을 보시면은 얘는 공격을 안 합니다. 아예 서포터로 나온 사수죠. 그렇기 때문에 어, 딜 스펙은 별로 따질 필요가 없다. 속도랑 적중만 중요하다. 그리고 스킬 세트이 지금 소울번이 없죠, 삼수에다가. 그래서 활용도가 좀 많이 떨어지지 않나. 조건을 상당히 갖춰줘야지. 예를 들면 삼수를 쓰려면 적의 면역이 없어야겠죠. 그러면 바사르가 필수입니다. 바사르 어, 첫 턴으로 선턴을 잡아서 세우고, 그 다음 플랑이 두 번째로 방어력 감소를 거는데 어, 행동 게이지 업이 없습니다. 아티팩트를 풀강하면은 이십 퍼센트가 오른다고 하는데 이십 퍼센트면은 다시 어, 딜러한테 스킬을 써주기에는 택도 없죠. 만약에 어, 극딜러 속도가 백이십 정도 된다고 치고 루지드랑 같이 쓴다고 가정하면은 루지드가 이십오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인가 올려주잖아요, 행동 게이지를. 그러면은 아티팩트 막 풀강해서 이십 퍼센트라 치고 루지드한테 이십오 퍼센트 받아서 극딜러보다 속도를 앞지르려면, 이스를 어, 당겨주려면은 속도가 무슨 한 이백육십? 이백칠십은 돼야지 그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버프를 먹지 않을까? 어, 실전에서 쓴다고 치면 아레나에서 반각 셔틀밖에 안 된다는 소리인데 이미 타이완이라는 일 티어 캐릭이 이미 있죠. 그래서 이 여자가 실전에 투입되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억지로 쓰면 쓸 수는 있겠지만은 타이완은 아군까지 땡겨버리는데 이 여자는 못 당기고, 당기려면은 행동 게이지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해가지고 어, 그래서 기사단전은 진짜 택도 없고 세 명이기 때문에 아레나에서조차 과연 쓸 수 있을까? 좀 회의적이, 회의적인 느낌이네요.
이스 자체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레나에서 만약에 사용하려면 얘가 삼스랑 이스랑 연계가 되어야지 쓸 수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연계시키느냐, 그게 문제죠. 적들이 뭐 가만히 쳐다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의 행동 게이지를 막아내고 우리만 때리는 게 주 목표인데, 어, 치명 피해 증가, 행동 게이지 삼십 퍼센트, 이거는 좀 삼스의 소울번을 줘가지고 추가 턴을 줘야 되지 않나. 그렇게 되면 오성다운, 거기다가 사수잖아요. 사수 포지션에 맞는 어, 스킬도, 공격 스킬도 하나 바뀐. 그래서 포지셔닝이 지금 좀 약간 애매하지 않나. 하지만 무엇보다 어, 예쁘게 나왔죠. 그래서 저는 뽑을 겁니다. <laughs> 결론은 다 개소리 집어치우고 일단은 뽑을 겁니다. 물론 책갈피가 없기 때문에 꾸역꾸역 모아봤자 이십 번 정도밖에 못 뽑겠죠. 그 사이에 나오면 좋고 아니면 말고 굳이 무리해서 뽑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일스 마지막으로 보면은 강화 효과를 해제한다. 어, 좋죠. 강화 효과 해제인데 왜 소울번을 여기다가 쳐박아놨냐. 그것도 소울 십을 소모해서 칠십오 퍼센트인 확률인 애를 뭐 강화 효과 두 개를 해제한다? 아, 그러니까 이, 이런 것 때문에 사람이 스트레스 받죠. 잘 뽑아놓고는 엄한 데다가 소울번을 쳐박아가지고 밸런스를 맞추는 거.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미 타이완이라는 애가 있기 때문에 걔처럼 쓸 수 있게 만들어주든지 아니면은 어, 아예 다르게 내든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굳이 억지로 쓰자고 하면은 타이완이랑 바사르랑 어, 신캐랑 어, 저 같은 경우는 혈카를 쓰겠죠. 그러면은 바사르로 밀어버리고 타이완이 반각 걸고 혈카를 당기고 이 여자가 이제 이스로 치명 버프 주면서 또 혈카를 당기고 또미 대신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혈카가 다 죽여버리고 그렇게 쓸 수는 있지만은 또미보다 어, 부드럽게 턴을 이어받지는 못하겠죠. 그래서 좀 또미에 비해 중간에 좀 끊기지 않을까 어, 아마 예측이 됩니다. 쓸 수는 있겠죠. 뭐 방금 말한 덱으로 어거지로 쓸 수는 있겠고, 지금도 반각만 걸리면 혈카가 다 죽이는데 굳이 치명 피해가 필요할까 싶기도 하고 약간 회의적이네요. 그렇지만 예쁘니까 뽑아야죠. 그럼 리뷰는 여기까지. 다들 뽑으세요. 안녕.